지금 우리는 재무건전성 얘기하는 거 자체가 손흥민 축구 잘한다 논의하는 거가 비슷한 내용인데 뭐
손흥민 월클 논의 이런 건가?
아, 근데 나 한솥이 이 정도일 줄 몰랐던 거지 나는. 진짜 이 정도 재무제표는 우리가 다뤘던 그 어떤 기업보다 되게 튼실한 회사인 것 같은데?
없어. 했다.
칠리 탕수육 같은 거 소스 하나 그 만든다는 게
아, 한 끼를 4,400원에 제공할 수 있어? 중요한 건 부동산이겠죠? 네.
부동산 뭐 재무제표에 뭐 반영되어 있죠? 22년도 말에는 반영되어 있는 것 같아.
그렇죠. 네, 재무제표를 보면 토지가 한 430억, 건물 42억으로 보입니다.
42억.
근데 이제 충격적인 게 무차입이야. 현금 박치기. 100% 현금으로 산 거고 그냥 차입금 자체가 없어.
그냥 빚을 싫어하시네.
없어 그냥.
마이너스 통장도 없어요?
없어. 그런 거 없어.
야,
그러니까 감사하기 되게 쉽다고 내가 얘기한 거야. 그런 거 없어.
이 정도면 마일스톤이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래서 450억 정도인데 그때 샤넬이 얼마 정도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그때 630억인가 680억인가 그래.
450억에 그 청담에 있는 플래그십을 이제 매입하신 겁니다. 거길 다녀온 거고요.
잘 사셨네.
자, 그러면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차입을 안 했는데 어떻게 샀냐?
어,
결국엔 이제 캐시로 현금 박치기 한 건데, 자, 이걸 제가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응, 음,
이건 2022년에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제 직관적으로 해석이 되는데, 이제 2021년 재무제표를 보면은 일단 현금 기준이니까 현금 232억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2022년에 영업활동으로 124억을 벌었어.
124억 벌었어.
1년 동안.
1년 동안 2022년 기준이야.
한 달에 10억씩 통장에 쌓이는 거잖아.
그게 직관적이네. 그리고 아까 전에 200억 있다고 했잖아요. 단기금융상품. 이거 회수했어. <laughs> 그럼 이렇게만 하면 556억이 있는 거잖아. 근데 아까 470억이라고 했잖아요.
잔금 치고도 돈이 남네.
남네.
그래서 30억 또 투자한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기말에 현금이 60억 들고 있는 겁니다.
재무제표를 이렇게 봐야 된다고.
야, 이 심플하네.
그러니까 그냥 일상의 언어로 이야기를 해서 설명을 시켜야지. 일상의 언어로.
아까 초반에 부동산 얘기 나왔는데 어딘지는 알아요? 위치가 정확하게?
어딘 줄 알아.
구찌 바로 건너편이야.
어딘 줄 알아.
그러니까 이게 도산대로 거기 사거리 있잖아요.
거기서 여기 버버리가 있고 거기서 이렇게 이제 꺾어 올라가는 길에 보면은
맞아, 그 근처야.
맞아, 맞아.
여기 가면서 이제 구찌 뭐 샤넬 다다다다다닥 붙어 있는 거거든.
쭉 있잖아요.
그거를 450억에 이제 매입을 한 겁니다. 뭐 저는 부동산 잘 모르긴 하지만 탐방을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슬롯이 많이 없어. 그 대로변에는 한 20개 정도?
몇 개 없지. 몇 개 없지.
거기를 하나 비집고 들어간 거예요. 한솥이.
매각한 사람이 누구였는지 왜 매각했는지도 궁금해.
아,
그러니까 등기부등본 열어보면은 이제 쭉 나올 텐데 뭐 굳이 그런 것까지야 이제 하는 거.
그러니까 뭐 팔려면야 팔 수는 있는 거잖아.
거기도 옛날에 뭐 명품 있었던 걸로 기억해.
아,
기사 보면은 건물에는 마이클 코어스, 지미추 등이 명품
그치.
있었다.
브랜드가 입점해 있었다.
그걸 이제 다 내보내고 거기서 도시락 먹게 만들어 놓은 거지.
이제 내보내고 한솥. 저는 근데 이 회사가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는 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제가 자주 인용한 책인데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거기 김승호 회장님이 뭐라고 문장을 썼냐면 임대료를 내는 사람이 건물주라는 표현을 써요. 임대료를 내는 사람이 건물주다 사실.
임대료를 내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업하는 실제로는 건물을 들고 있는 사람이 건물주 같지만 이 사람도 사실상 임차인으로부터 임대료를 받아서 이자를 내는 거다.
맞지만.
그러니까 너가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누군가에게 임대료를 지급하고 있다라고 하면 너가 건물주니까 적극적으로 매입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권회계사 케이스가 첫 번째 이유였어요. 내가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트래픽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고객을 오게끔 내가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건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이 사람들 이거를 사서 트래픽을 발생시켰단 말이야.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이게 지금 무차입이잖아요. 그럼 담보력이 있다라는 거거든. 그렇게 치면 회사가 어려워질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때 충분히 정말 캐시를 끌어올 수 있어.
캐시를 끌어올 수 있지.
그러니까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부동산이 있다라는 거는 엄청난 장점인 거죠. 너는
무차입으로 샀다는 거는 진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뭐 언제든지 이걸로 70%까지는 내가 어려울 때 돈을 한번 빌릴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부동산 은행이라는 계좌에 넣어놓은 것과 같은 효과 아니야?
계좌 넣어 놓는 거지. 넣어 놓는 거지.
근데 어버버 하다 보면 갑자기 자기가 늘기도 하고 막 이런 거잖아.
늘기도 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뭐 단순하게 이게 부동산 투자, 그러니까 부동산 시세 차익을 얻으려는 관점으로 바라보기보다는 그냥 이분들도 그냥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자기네들이 트래픽을 발생시킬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걸로 내가 회사가 힘들어지면은 차입을 일으킬 수도 있을 거고, 그 관점에서 보면은 너무 좋죠.
어쨌든 뭐, 그리고 실제로 거기도 이제 실제로 쓰는 거니까,
다 4억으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4억으로 쓰는 거고.
보니까 headquarter야, headquarter야.
실거주, 실거주.
실거주. <laughs>
그래서 뭐 이제 차입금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부채 쪽도 되게 심플한데 일단 뭐 매입 채무 92억, 대보증금 18억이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예수보증금이 33억인데 이거는 홈페이지 가보면은 그런 게 있거든요. 계약 이행 보증금 해가지고 프랜차이즈는 400 받는 게 있잖아요.
얼마씩 받는구나.
이게 400만 원씩 받아. 근데 아까 제가 767개라고 해가지고 대충 곱하면 30억 정도 나오거든요.
맞네.
그럼 이런 건 어디 뭐 쟁여놓고 있어야 되나? 뭐 그런 건 없나?
뭐 해지할 때 다 반환하는 거지.
반환하는 거?
하여튼 뭐 그게 이제 예수보증금 33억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좀 진짜 약간 좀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퇴직급여 충당부채, 그러니까 이제 2022년 말에 전 직원이 퇴사할 때 줘야 될 퇴직금이죠.
와.
이게 62억인데 아시겠지만 이게 퇴직금 사회 예치를 해야 되잖아요.
해야지 이제 세법상 비용 처리를 받을 수 있지.
근데 이제 여기는 62억을 풀로 예치를 했어.
하, 진짜 갈 길이 멀다 우리.
근데 그게 풀로 예치를 하고 남아서 삐져나왔어.
삐져나왔어? <laughs>
삐져나온 거는 이제 자산 쪽으로 가거든요.
가끔마다 삐져나오면 이게 자산가잖아.
어쨌든 부채가 62억인데 100% 사회 예치를 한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신기했던 게 이제 퇴직금 이제 증감이 나오잖아요. 어쨌든 지급액이 나오는데 지급액은 결국에 퇴사할 때 이걸 보면은 2021년에 7천만 원, <laughs> 2022년에 2억 정도예요.
이제 꺼내 쓰는 거지. 한 명 퇴사했을 거다. <laughs> 두 명.
근데 이 정도 규모에서 이 정도 회사면 어쨌든 뭐 많이 퇴사를 안 하는 회사인 것 같다.
진짜 거의 없구나.
되게 안정기에 접어든 것 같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알아보는 한솥의 근로요건. 지금까지 이제 봐도 뭐 재무건전성은 사실 뭐 다 했죠. 뭐 은행빚 없고 퇴충 뭐 이미 다 사회에 재해놓았고 돈이 정말 어디 둘 곳이 없어서 지금.
지금 우리는 이거 재무건전성 얘기하는 거 자체가 손흥민 축구 잘한다 논의하는 거가 비슷한 내용인데 뭐 손흥민 축구 잘하지 않냐요?
어. 손흥민 월클 논의 이런 건가?
아, 근데
<laughs>
<laughs>
나 한솥이 이 정도일 줄 몰랐던 거지 나는. 진짜 이 정도 재무제표는 우리가 다뤘던 그 어떤 기업보다 되게 튼실한 회사인 것 같은데 거의 1등인 것 같은데 느낌이?
없어.
근데 진짜 무서운 게 우리가 이거 방송 찍을 때 돈 버는 걸로 놀란 기업들의 거의 대부분이 프랜차이즈 사업이었어.
메가커피,
메가커피도 그랬고 그때 크린토피아도 그랬고 여기 한솥도 그렇고.
크린토피아, 한솥도 그렇고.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라는 게 결국은 본질이 교육이자 사람들한테 가맹점주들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그러면서 난 더 부자가 된다 이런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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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진짜 딜 씬에서도 프랜차이즈 그게 꼭 음식이 아니더라도 뭔가 내가 누군가를 교육시켜서 이 사람을 부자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뭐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가맹점 비즈니스 하는 회사들의 현금 흐름은 다 이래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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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무섭더라고 그게 진짜.
딜 관점에서 보면은 결국에는 그게 가장 확장성이 있다고 보는 건가?
확장성은 전혀 다른 이야기인 것 같고, 이게 딜적으로 좋은 건 현금 흐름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어, 어, 현금 흐름이, 어, 어,
인수자들 입장에서 내가 300억에 사도 1년에 배당 20억, 30억씩 받으면 절반 정도는 그냥 배당 받아서 회수할 수 있는 거니까 훨씬 더 월 10억이야.
그치. 아까 전에 10억씩 쌓인다고 했잖아. 한 달에 10억씩.
300억에 안 팔지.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굳이 어쨌든 이런 프랜차이즈업은 캐시가 엄청 돌아서 싸게 산 효과가 조금만 지나면 나와버리거든요.
<laughs> 굳이 치면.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요만큼만 같이 올려도.
음. 근데 그렇게 치면 도시락이라는 섹터에서 한솥 말고는 뭐가 있어? 사실 한솥이 뭐 1위긴 하지만 본도시락?
본도시락?
근데 본도시락은 뭔가 본죽 죽의 이미지가 더 강하지 않냐?
정도? 같은 회사겠지 뭐.
본죽이 먼저지.
그러니까 이제 그치, 나한테는 본죽이 더 이게 이렇게 안 나오나?
본죽에서 파생된 거잖아. 아, 새로운 도시락.
왜냐면 프랜차이즈가 좋다라는 건 누구나 다 알지.
도시락?
그치.
근데 그게 대표적인 게 치킨이잖아. 그러니까 치킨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 것만 해도 정말 네다섯 개가 후룩 들어가는데 도시락은 한솥 말고는 뭐 떠오르는 게 없네.
응. 맞아. 근데 도시락은 별로 없죠.
막 어렵나 보지 이게 하는 게.
그래?
왜냐면 그 많은 메뉴, 그 많은 반찬, 그거 다 대규모 대량 생산한다는
아.
이거 한 40년 짬이 있어야 되는 거지.
게 이건 40년, 30년에 이게 축적되니까 가능한 거지.
진짜.
근데 그런 건 있어. 반찬이 되게 쉽게 쉬잖아.
보통
그치, 그치.
여름 같은 데 보면.
그렇지.
그런 게 되게 어쨌든 허들이긴 하겠다.
그러니까 그 칠리 탕수육 같은 거 소스 하나 그 만든다는 게,
한 끼를 4,400원에 제공할 수 있어?
그 제가 그때 그 얘기 하지 않았어요? 프랜차이즈 중에서도 소스가 들어간 프랜차이즈가 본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구조예요.
어. 빡세?
왜냐면 보통 프랜차이즈를 내줘도 가맹점주들이 자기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아. 뭐 예를 들자면은 케첩은 내가 더 싸게 사올 수가 있잖아. 어디 가서.
그럼 내 케첩 내가 그냥 오뚜기 거 쓸래 이럴 수 있고, 그게 계약마다 다르죠.
어. 어.
근데 한솥 칠리 탕수육의 칠리 소스를 어디 가서 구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은 본사가 취할 수 있는 이익이 이런 게 많을수록 더 큰데, 한솥은 온갖 소스, <laughs> 도련님 소스 너무 많을 거 아니야.
어. 쟤 근데 한솥 진짜 많이 먹긴 하나 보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재무상태표 다 마지막 정리하면 자산은 760억 정도, 부채는 185억, 그래서 자본이 한 570억 정도, 그리고 이제 이익잉여금이 580억 쌓여 있습니다.
어. 어. 어.
네.
네, 이제 한번 손익 한번 보시죠.
네, 그래서 이제 심플하게 매출하고 매출 원가를 분석해 볼 텐데요. 이제 매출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제품, 상품, 수수료, 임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음.
제품은 이제 이게 아마 직영 매장 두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파는 이제 매출로 보입니다. 12억이니까 하나당 이게 6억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프랜차이즈 정보공개서에 또 평균 매출이 나와요. 보면 이제 여기 한 4억 3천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음.
가맹점당. 근데 이게 어쨌든 뭐 직영이고 규모도 크고 하니까 하나당 6억 정도면 납득은 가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여기 매출원가가 13억이어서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다 나오는 거죠. 이걸로는 돈 벌 생각이 전혀 없는 걸로. 네.
그럼요. 뭐 거기서 뭐 그냥 홍보 브랜딩 이제 그게 이제 목적이시겠죠.
그렇죠. 네. 상품이 이제 프랜차이즈 본업이죠. 물류업이고 이제 가맹점들한테 이제 나가는 뭐 온갖 것들 상품들이 있겠죠. 소스부터 해가지고 있을 거고. 그리고 수수료 매출은 요거는 한 가맹비라든지 뭐 교육비 이런 걸로 보이거든요.
교육비.
요게 한 48억 정도로 벌고 있고요. 그리고 임대는 여기 2022년부터 발생했는데 아마 거기 본사 사옥을 전층을 쓰지 않고 임대를 주는 걸로 보여요.
몇 개 층은 좀 딴 데 임대를 주셨나 보네.
네, 그래서 뭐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되는데 어쨌든 임대 매출도 2020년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매출하고 매출원가 설명드렸고요.
아름답다. 음.
그래서 이제 매출 다시 정리하면 1270억에서 매출원가 1000억, 그래서 매출 총이익이 한 228억 정도고 판매관리비는 한 100억 정도 쓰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영업이익이 중요하잖아요. 영업이익이 2022년에 130억 정도, 당기순이익은 107억 정도 남기는 회사입니다.
10%. 배당금 한번 알려주시죠.
아, 궁금했어.
네, 아까 초반에 이제 김 회계사님이 궁금했던 거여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게 배당금은 다 공시가 되거든요.
음. 음.
재무제표에 다 나오는 항목이어가지고 제가 이거 공시되는 재무제표부터 다 뒤져봤거든.
음. 음.
그 십몇 년치 다 뒤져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최초 배당금 지급은 공시되는 자료로는 2016년부터 지급한 걸로 보여요. 2016년에 42억, 그 다음부터는 꾸준히 지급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누적 배당금은 한 126억 정도로 보여요.
7, 8년 동안.
근데 이 정도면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엄청나게 소름 끼치게 많이 배당을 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면은 뭐 사실 배당하기 싫겠죠. 이 정도 금액은 절반이 다 세금이고
절반 냈는데. 어쨌든 한솥 자체만 봤을 때는 그 진짜 깔끔하고 실적이 좋은 재무제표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그 뭔가
거의
프랜차이즈를 다룰 때 좀 조심스러운 게 어쨌든 있긴 있어요. 어쨌든 가맹점주랑 이제 뭐 어떻게 그 속사정까지 모르니까 좀 조심스러운 면은 있긴 한데, 어쨌든 한솥 자체만 봤을 때는 뭐 굉장히 돈도 잘 벌고 재무도 이제 건전성도 되게 뛰어나고 그런 회사로 보입니다.
음. 음. 음.
너무 탄탄한 회사네요.
이게 31년 동안 안 팔고 지분이 희석이 안 됐으면은 회사를 파실 생각이 없다라고 이제 보는 거.
아니 뭐 이제 결국은 자기가 중간에 부자가 되려고 팔 일은 아예 없고 승계의 문제죠.
음. 승계?
어쨌든 영원히 할 수는 없는데
아, 기사에 본 것 같아요. 아들분이 이제 경영 승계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아들한테 승계를 한다라면 뭐 팔 일 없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아들 자제분들이 내가 하기 싫다 그러면 이제 M&A 시장 나오는 거죠.
뭐 이제 팔 일이 없네. 음. 음.
근데 사옥을 매입한 거랑 M&A랑 좀 이게 연관관계가 있나요?
너무 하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상관관계?
그러니까 4억이 있으면 M&A를 할 때 어쨌든 약간 짐까지는 아니지만 논의해야 될 게 하나 더 생긴 거잖아요, 사실.
음.
예.
이건 어떻게 하실 거냐?
이건 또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이거는 사실 그 청담에 있는 거여서 누가 봐도 좋은 부동산이어서 그렇게 이슈가 되진 않을 것 같긴 하네.
음. 음. 음.
자, 여기서 이제 또 좀 재미있고 어려운 세법 공부를 한 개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사옥 매입을 통해서 이제 한솥은 M&A한테 관심이 없는 걸로 그냥 추측이 됩니다.
음. 음.
칼럼 있거든요.
우리 칼럼.
사옥 매입을 고민하고 있는 대표들에게 제가 쓴 겁니다. 제가 쓴 거고, 요거랑 좀 연관을 지어볼 텐데, 어쨌든 M&A라는 게 이제 주식을 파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주식을 팔면 이제 필연적으로 세금이 나오는데, 이제 비상장 주식 양도세는 한 10%에서 20%, 25% 정도잖아요.
나오지.
맞아요. 예.
25%.
네, 그래서 그 정도 세금 딱 내고 이제 M&A를 마무리하는 건데, 이렇게 사옥에 있는 경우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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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크게 이제 어떤 거냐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건 M&A는 결국엔 주식을 파는 행위인데 어떤 특정한 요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그냥 부동산을 파는 걸로 봐버려요, 세법에서.
실질은 부동산을 판 거로 본다.
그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가치가 되게 크면 이거 사실 주식 거래가 아니라 부동산 거래다라고 간주하는 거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과점주주, 이제 주주 1인 및 특권자 보유 주식 50% 초과 해당되죠, 이거는 한솥.
음. 음. 음.
그 양도 비율인데 50% 이상을 팔아야 됩니다.
그쵸.
음.
뭐 그렇다 가정하고 어쨌든 M&A는 거의 다 주식을 파는 거니까.
음.
그다음 세 번째가 부동산 보유 비율인데 부동산이 자산 총액에서 50% 이상일 때 한솥은 넘어가잖아요.
음.
넘어가겠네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이 세 가지 요건이 만족해요.
부동산 시세가 워낙 커서.
그래서 만약에 이 한솥 주식을 만약에 M&A를 팔아버리면 부동산 양도세를 50% 먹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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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치면 이제 분할해서 팔겠지, 사업부를.
근데 이게 아마 소급해서 그게 있을 거야.
아, 그래?
소급해서 하는 조항도 있어가지고,
음.
이거는 권회계사 해석이 정확해요. 관심이 아예 없는 거예요, M&A.
음.
그래서 이거를 세금 50% 내고 M&A를 할 유인은
음.
아예 없죠.
없는 거죠. 아니면 그 전에 부동산 처분하던가 그렇게 될 텐데 지금 상황이나 뭐 그런 것만 봤을 때는 사업을 매입함으로써 M&A에 대한 의지는 없는 걸로 해석이 된다.
음. 음. 음.
그렇죠. 오히려 뭐 이제 돈도 이렇게 많고 이세분이 승계받으면
네.
음.
인수의 관점으로 관심이 있을 수는 있죠.
그렇지, 그렇지.
도시락은 왜냐면 한국은 사실 이제 막 지금 700개라고 했잖아. 이게 막 2,000개, 3,000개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이미 한국에서. 그럼 뭐 둘 중에 하나지. 해외로 간다거나 <laughs> 해외에도 도련님 이제 뿌려가는 거거나 해외 도련님.
해외에서 칠리탕수? 해외에서 도련님? <laughs>
그런 내용은 영어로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지?
해외 도련님.
그럼 도련님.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걸 좀 해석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도련님.
그러니까
맛깔나게.
음.
그게 해석도 불가능하고.
음.
아니 근데 이제 여기가 워낙 이런 게 유통이나 물류며 뭐며 다 잘 되어 있으니 또 다른 걸 하고 싶을 수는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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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스를 또 미국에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한국에서 한번 먹자 그냥. 그래서 이제 사옥을 매입하고 있는 혹시나 대표님들이라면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의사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한솥에 대한 이야기는 뭐 여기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오늘 스토리가 있는 기업분석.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